나는 누굴까 놀이. 우리 반 친구들과 함께 나는 누굴까 놀이를 해봅시다. 먼저 빈 종이에 내 이름과 내가 좋아하는 것을 적어요. 적은 종이를 상자 안에 넣어요. 선생님이 상자 속에서 한 장을 골라 문제를 내면 그 내용을 듣고 누구일지 맞춰보아요. 나는 운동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그 중에서 나는 축구를 제일 좋아합니다. 나는 누굴까요?
음, 우리 반에서 축구를 제일 좋아하는 친구라면? 아! 아까 점심시간에도 축구를 열심히 하던 태양이 같아. 정답은 한태양입니다.
정답을 맞히면 문제를 낸 학생은 앞으로 나오고 다른 학생들은 그 친구에게 궁금한 것을 질문해요.
꿈이 무엇인가요?
문제를 낸 학생은 친구들의 질문에 답을 해요.
제 꿈은 축구선수입니다.
첫 번째 문제를 낸 친구가 자리로 돌아가면 같은 방법으로 놀이를 이어가요. 여러분도 친구들과 나는 누굴까 놀이를 해보세요.